여기요? 네네네 여기 여기 아 거쪽 그쪽 거쪽 여기 거쪽은? 저기 낙은 지금 둘이서 왔는데 그지? 맞아 맞아 엄마 보며 닦고요 이제 이리 와 이리 와고르 어르신 아못 찍을 수 없는 거야 아우 아빠네네네네네네네네네 다시요. 요 이미 합은 끝난 거요 조금만 게나간에 아, 아. 아, 아. 아. 원했어? 우리 초록불 주먹서 그렇지 그렇지. 외워외워 노래 어어 노래 는 내가 노 내가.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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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내가, 아 내가 딱딱어줘 알았지? 같이 먹을 사람이 없을 때. 여성분들이 한번 써먹으면좋을만한가락이 하나 있어가지고 내가 나왔어 그럼 오늘 한번 써먹어볼까? m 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 다 왜냐면 나한테 게어아 갖고싶은건데 그때 음. <laughs> 표정이 이 <이래>. 그때 <laughs> <laughs> 오늘오늘오늘 몰라 나는 네. 몰라 몰라 자 몰라. 한번더 써어봐도돼그러면 <laughs> 하나 둘셋 오빠야 뭐 하자냐? 그거 하자죠. 오늘이네 그래. 오늘이 돼서 솔직한 심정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이네. 자, 솔직한 심...